안녕하세요. 허브경제TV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자율주행 관련된 거 라이콤을 좀 볼 건데, 오늘 그 한국형 스타링크 이슈가 좀 나오긴 했거든요. 그래서 위성전파라든지 통신, 컨퍼런스 이런 것들은 뭐 20날 개최한다라고 하는데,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스페이스X 플러스 스타링크 이거랑 조금 비슷한 개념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통신 쪽들, 그러니까 5G라든지 6G라든지 이런 것들은 막 그닥 좋아하는 업황은 아니에요. 예, 그런 업황은 아닌데, 일단은 오늘 좀 뉴스가 나왔고, 우리 라이콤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? 결국은 얘네들도 6G다, 5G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통신 쪽으로도 연결이 되어 있다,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테마가 조금 두 개의 영역으로 좀 나눠져 있고, 그 부분에 다 하나씩 좀 걸쳐져 있는 부분이다, 이렇게 좀 얘기가 나와주고 있다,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죠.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오늘 조금 조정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. 물론 이제 퓨런티라든지 SOS랩 같은 경우는 장중에 조금 꼬리를 달면서 많이 올라가는 모습도 연출되기는 했지만, 라이콤 같은 경우 좀 올라갔다가 쭉 밀려 내려가면서 음봉으로 마감이 됐어요. 그러면서 우리가 4,000원 라인 구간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? 절반 정도는 정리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. 내가 여기서 막 이렇게 접근해서 올라갈 때 여기서 절반 정리했고, 눌릴 때 정리했던 물량 또 들어갔고, 올라가면 여기서 또 다시 정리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정상적으로 따라오셨다라고 하면 우리는 지금 이 3,000원 라인에서 4,000원 이 박스 구간에서 계속해서 사고 팔고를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. 어렵지는 않겠죠? 그럼 여기서 이제 2분의 1 정도 물량을 좀 정리했다라고 하면은 다시 얘가 밀려서 이 박스권에 오면은 여러분 여기서 뭐 하면 됩니까? 예, 또 접근하면 되는 거겠죠. 예, 그 정도로 지금 라이콤이라든지 아니면 그 부분도 이 흐름은 어렵지는 않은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가 이 아래 구간으로 떨어지면은 기술적 반등 나올 때 이 구간 라인에서 본전에 나올 수 있고, 얘가 이 라인을 돌파하면은 우리 나머지 물량은 이 정도 구간까지는 끌고 가서 이 고점이 뭉쳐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매물대들이 형성이 되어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면 여기서 저항을 좀 받게 될 거니까, 물론 이 저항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액션들이 미국에서 나와준다. 만약에 뭐 자율주행 규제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주면은 모를까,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저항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자율주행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에도 한 가지 조금 기억을 하면서 봐야 되는 것들이 뭐냐라고 했을 때, 지금 규제의 완화라는 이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는데, 만약에 규제가 완화가 됐어 라고 하면은 그 산업군이 다시 한번 성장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? 시간이 필요하겠죠.
즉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은 어떠한 이슈를 기다리는 그 기대감에 움직였는데 그 기대감이 소멸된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적인 재료 소멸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나중에 그 사업이 더 확장이 된다라고 해도. 물론 이거 같은 경우는 야, 그동안에 규제가 되었었던 부분이 풀렸으니까 이제부터는 무진장 상승을 할 거야. 굉장히 확장이 될 거야. 라고 하면서 사업에 꽃이 핀다. 예, 이런 개념으로다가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그런 액션이 나와준다. 그동안에 뭐 규제가 있었는데 그 규제가 풀어졌다라고 했을 때 단기성 재료 소멸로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멘트가 언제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 그 멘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한번 끌고 가볼 필요가 있고요. 그 멘트가 나온 뒤로 우리가 자율주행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관찰하고 관망하면서 같이 연속성이라든지 아니면 그 이후에 차후의 움직임까지도 우리가 체크해가지고 끝까지 끌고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지금 당장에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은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요 부분들이에요. 얘가 이 아래로 이 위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이 평균적인 움직임, 이 박스권의 움직임에서 벗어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우리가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고, 지금에서는 꽤 쉽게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일단 규제 완화 검토한다라고 해서 자율주행 관련돼 있는 종목들 많이 움직이는 모습 보여줬죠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관련주 중에서 뭐 SOLSL 같은 경우 어저께 상한가까지 올라가서 오늘도 양봉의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고, 퓨런티어도 뭐 오늘도 많이 올라갔다가 좀 꼬리 달고 밀리긴 했지만 뭐 큰 걱정할 것은 없다라고 봅니다. 얘도 여기 라인에서 이 구간 라인을 돌파할 때 물려있던 매물대를 소화하는 액션이었다라고 하면은 얘가 이렇게 꺾이기보다는 뭐예요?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우리 라이콤 계속해서 한번 좀 지켜보고 자율주행 역시도 계속해서 좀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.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을 보시면은요, 어떤 뉴스 나오고 그 뉴스에 해당하는 종목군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 보기 편하게 이렇게 올려놓고 있죠. 이것만 놓고 보셔도 여러분 정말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이 공식 채널은요, 여러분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요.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됩니다. 영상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, 저희 블랙 프라이데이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10%, 20% 이런 할인율이 아니라 최대 55% 굉장히 큰 폭으로 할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말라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의 투자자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저 허브경제TV는 시장에 순응하면서 시장이 보여주는 것들을 따라가면서 매매를 하는 유형의 투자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여기에 속해 있는데 나는 혼자서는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저 허브경제TV를 찾아오시면 됩니다. 저희가 정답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. 답을 알고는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